안 먹어.
다 먹였잖아.
아, 여기 남아있잖아, 조금.
뭐에 다 묻혀?
빨리 먹어.
내가?
어. 아이, 진짜. 빨리 먹어.
먹어야 돼?
음, 빨리 먹어.
응?
윤채도 모유를 좀 먹었잖아, 그래도?
응.
오빠가 생각했을 때 모유수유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해?
일단은 사람으로 태어났으니까 사람 젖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를 먹지 말라는 사람도 있더라고. 왜냐면 우유는 성장 촉진제이기 때문에 사람이 송아지 성장 촉진제를 왜 먹고 있냐고 안 맞는 사람도 있고, 부작용을 감수하면서까지 먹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과학자들도 있어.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어, 사람으로 태어났는데 모유를 먹는 게 송아지가 우유를 먹듯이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문제가 안 나오는 사람도 있잖아. 쌍둥이 낳거나 그런 모유가 충분한 양이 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어쩔 수 없이 과학의 힘을 빚지는 거지. 그냥 쌀뜨물 먹일 수 없으니까. 먹일 수 있으면 먹여야 된다고 생각해요. 매운 것도 안 먹고 술도 안 먹고. 지금 술 안 먹은 지 얼마 됐어?
일 년 넘었지.
일 년 넘었어?
그럼 임신했는데 <laughs> 먹고 싶지.
술 먹고 싶어? 근데 먹으면 안 되는 게 모유에서 그 성분이 이제 애기한테 다 가니까. 나는 놀랬던 게 낳고 병원에 있을 때 옆동에 있는 임산부가 엄청 매운 걸 좋아했나 봐. 그 엽기 떡볶이 그거 사갖고 먹더라고, 남편이랑. <laughs> 수고했다고.
근데 그게 과학사실 근거는 없다고 그랬어. 매운 걸 먹으면 옛말에 애기 똥꼬가 빨개진다 그랬단 말이야.
어.
그러니까 빨개지는 게 매운 성분이 모유를 통해서 가는 거지. 그러면 얘가 피똥을 싸는 거야.
아, 그러면 과학적으로 매운 걸 먹는다고 전달되고 그런 건 아닌가 보다.
근거가 없다고 하지만 엄마인데 어떻게 그거를 들었는데 그걸 지키지 않을 수가 있어.
그치. 근데 감기가 걸리면 엄마가 대신 감기약을 먹어서 모유로 좀 순 다음에 애기한테 전달해 주라고.
약을 먹을 수가 없으니까.
좀 효과가 있었어?
내가 그걸 먹었을 때 아무리 한약이라 그래도 모유가 준다는 느낌을 받았어.
아, 진짜?
무슨 약이든 영향이 있는 건 맞는 것 같아.
어.
엄마는 아프지 말아야 돼. 존재.
엄마가 진짜 대단하다. 엄마는 아플 수도 없는 존재야.
모유에는 진짜 엄마의 면역 체계를 다 담아서 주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모유를 먹는 애들이 나중에 잔병치레를 안 한다고 하잖아. 내 면역력을 애한테 다 전달해 주는 거거든.
음, 좀 묘, 뭐 없는 성분이 있대. 그게 철하고 아연하고 요오드 같은 그런 성분인데 이건 자연에서 얻어야 된다고. 만들어질 때 철을 엄청 몰빵을 한대. 모유에 부족할 것 같은 성분을 미리 자궁에다가 비축을 해놓는다는 거야.
십육 주가 넘어가 철분을 엄마가 필수적으로 먹어야 돼. 그건 산부인과에서 먹으라고 해.
어.
십육 주부터 지금까지 철분을 먹고 있어. 왜냐면 이게 내가 먹는 게 가기 때문에.
철을 먹은 애랑 안 먹은 애랑 비교를 해봤대. 철 같은 경우는 이제 모유에 없기 때문에 이유식 성분이 있는 음식으로 보충을 해야 되는데, 철 성분을 결핍이 된 애, 애기보다 철을 먹은 애들이 더 기억력이 좋고 엄마라는 목소리를 들었을 때 더 잘 알아듣고 그런데, 근데 보통 철 같은 거는 성인들도 결핍이 많은, 조금 필요하지만 만약에 사람들이 계속 결핍 없이 살았으면 전 세계 인구, 인구의 아이큐가 십 퍼센트 정도는 올릴 거라고.
정서적으로는 어떻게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?
정서적으로 엄청 좋다고 생각해. 왜냐면 나도 옛날에 엄마 젖 만졌을 때가 엄청 마음이 편했거든. 근데 지금 잘 안 나오잖아. 그게 잘 안 나오는 사람도 많다고 알, 알고 있거든. 잘 나오다가 지금 안 나오는 상태잖아.
내가 지금 젖이 안 도는 이유는 분유로 체인지하면서 얘한테 젖 물리는 횟수가 현저히 줄었기 때문이야. 엄마가 참 신기한 게 아기가 엄마 젖을 물면 아기의 양에 맞게 모유가 완전 모유 수유를 하고 싶으면 절대 젖병을 물리지 말고 양이 적더라도 계속 직수를 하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.
응, 응,
힘들어서 젖 물리다가 진짜 얘가 얼만큼 먹는지 얘가 잘 크고 있는지 너무 궁금해서 모유수유 전문가한테도 갔다 왔잖아. 전문가한테 가면 모유수유 자세도 알려주고 도와주고 그런 마사지도 해줘. 그 마사지를 하면 유선에 막혀있던, 관에 막혀있던 그런 우유들이 하늘로 솟아. 유제품이 우유, 치즈 이런 것들이 그 유선을 막히게 한 지름길이 언제 쌓인 게 그때 나타나는 거냐면, 내가 임신 기간에 먹은 것들이 출산하고 나서 그때 생긴 식습관이 그 이후에 젖 주는데 영향을 미치는 거야.
응,
그래서 내가 임신했을 때 뭘 먹었는지 그걸 보면 알 수 있는 거야. 유제품을 많이 먹은 사람들의 젖은 동글동글한 알갱이나 찌꺼기 같은 것들이 좀 나오거든. 그래서 유산균도 난 끊었거든, 바로.
응.
그리고 기름진 걸 많이 먹은 사람들은 모유도 기름지게 나와. 그러니까 기름진 것도 막 임신했을 때 엄청 많이 먹고 싶잖아. 먹고 싶은 거 많잖아.
다 먹잖아, 이제.
인스턴트 임신했을 때.
임신했을 때 먹고 싶은 거 다 먹지.
근데 그때 기름진 걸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
나중에 낳고 모유를 수유하기 위해서 고기, 기름진 거,
나도 그, 어, 나도 근데 그걸 몰라. 그건 아니, 진짜 기름진 거. 그러니까 뭐, 그러니까 돼지고기도 기름지지. 그리고 피자, 뭐 치킨, 햄버거 이런.
음, 피자. 아, 거진 대부분 그런 걸 거 아니야.
내가 느끼는 건데 임신했을 때보다 지금 출산하고 나서 모유 수유하면서 못 먹는 게 더 많고 머리도 빠질 뿐더러 머리를 못한 지 일 년이 넘었어 지금. 근데 진짜 추노 같아. 지금 머리를 잘, 자르고 싶은데도 머리가 너무 얇아져가지고 뭘 할 수가 없어.
음,
수유를 하면 제일 안 좋은 게 그 파마약이나 이런 게 두피나 이런 모발을 통해서 가장 먼저 흡수되거든.
음.
그래서 파마는 절대 하면 안 돼. 염색이랑. 염색이 더 안 좋아. 그래서 내가 아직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.
근데 그 염색한 그 임산부는 못 본 것 같아.
근데 임신했을 때는 오히려 해도 된다고 해.
아, 모유수유 할 때는 그 모유수유 할 때 파마도 기름진 것도 못 먹고 파마도 못하고 염색도 못하고 다 못하네?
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. 모유수유를 할 때 신생아 때는 더더욱 내가 못 먹고 내가 못 쉬고 나를 믹서기에 갈아서 얘한테 계속 그 영양소를 공급하는 느낌.
아빠가 잘해줘야겠어. 만약에 임산부들이 모유수유를 결정했잖아. 그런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줘.
나는 할 수 있으면 해야 된다고 생각해. 그 모유수유 전문가 선생님 나한테 한 말 있어. 젖 양이 적은 엄마들도 아기가 원하는 만큼 언젠가는 맞춰진다고 했어. 그러니까 어, 할 수 있으면 해야 돼.
노력을 하면은 맞춰준다. 음.
내가 젖소가 된 기분이라도 그냥 젖소 해야 돼. 애기한테 좋으니까. 엄청난 정서적 유대감이 들고 엄마밖에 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할 수 있으면 정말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해. 내가 힘들어도 애기가 젖 먹고 잘 크고 애기가 조금 더 똑똑해지고 애기가 좀 더 건강해진다고 하면 엄마로서 그거 하나 못하겠어? 힘들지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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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든데, 너무 힘든데 해야지. 엄마는 그런 존재야. 그러니까 나한테 잘해.